외모 관리는 나이가 들수록 중요해집니다. 외모를 가꾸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시나요? 나이가 들어서도 외모 관리를 꾸준히 하는 사람들은 능력이 있어 보이며 그들의 부지런함은 쉽게 따라 할 수 없는 노력으로 여겨집니다. 이는 시간 관리와 감정 관리를 잘하는 사람들이라는 인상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현대사회에서는 외모 관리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아 자연스럽게 늙는 것이 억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이 단지 제 나이일 뿐인데 외모 관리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친구들과 비교하면 자신이 늙어 보이는 것이 안타깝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내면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자연스럽게 늙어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여 외모 관리를 소홀히 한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동갑인들과 외모 차이가 점점 벌어질 것입니다. 그럴 때 거울 속에 자신이 너무 늙어 보이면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지고 지난 날을 후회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외모 관리는 자신의 외적 자존감을 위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아름다움은 모두에게 환영받는 속성입니다. 잘생기고 적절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은 더 많은 기회를 얻습니다. 그러니 오히려 이러한 관계를 무시하는 사람들은 자신을 속이는 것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게으르거나 먹고 살기 바쁜 이 겉모습은 인생의 우선순위에서 한참 뒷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고선 나이 들어서 외모 관리를 못하려 하나 합리화하는 것이 아닐까요? 물건이 고장나면 수리하거나 새로 구입할 수 있지만 우리의 몸은 어떤 방법으로도 교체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정신 건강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내면의 성장에 집중하려 노력하지만 때때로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외모를 가꾸는 노력이 우울감을 줄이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사실 외모는 사람들 사이의 호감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외모만으로는 몇 분 만에 호감이 비호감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의 성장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렇게 내면과 외모 모두를 가꾸면 나이가 들어도 자존감이 높아지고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외모가 호감적이면 그 사람을 착하고 유머러스하며 성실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외모가 비호감적이면 그 사람을 게으르고 재미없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현상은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외모가 사람의 첫인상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대화를 시작하기 전까지는 사람들은 대부분 외모를 보고 판단합니다. 따라서 외모는 사람의 내면을 보기 전에 먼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나이와 상관없이 동일합니다. 외모를 가꾸는 것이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깔끔하고 단정한 차림의 노인분들을 보면 멋지다는 생각이 들고 나도 저렇게 늙어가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반면 후줄근한 차림의 노인분들을 보면 쓸쓸하게 느껴지고 나도 늙으면 저렇게 될까봐 두렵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외모에 너무 집착하면 오히려 자신의 정신 건강에 해를 끼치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당한 정도로 외모를 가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성형이나 명품으로 온몸을 치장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헤어스타일이나 피부 관리 등 기본적인 청결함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또한 자세나 표정 관리도 중요합니다. 이런 작은 노력들이 모여 외모를 가꾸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외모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잘생기고 이쁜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외모가 훌륭하지 않아도 표정과 자세로 우리에게 호감을 줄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듯 돈을 쓰지 않고도 표정이나 자세와 같은 외적인 모습을 발전시킬 수 있다.
기분 좋을 때만 꾸미고 가꾸는 것이 아니라 꾸미는 것으로 우리의 기분을 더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주 씻고 다듬고 깔끔하게 외모를 유지하는 것은 우울증과 의기소침을 멀리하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피부가 좋고 깨끗해서 아무 옷이나 입어도 다 잘 어울렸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렇게 어울렸던 옷도 모자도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모에 신경을 써야만 깔끔한 인상을 줄 수 있으며 모든 사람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외모가 건강한 사람이 내면도 건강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외모를 가꾸는 것은 자기 자신을 아끼고 소중히 여긴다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외모와 내면은 둘 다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젊은 옷을 입으면 주변에서 비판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반대로 젊은 옷을 입는 것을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민폐가 되지 않는 한 자신이 원하는 옷을 입는 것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일단 씻고 외모를 가꾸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기분을 전환시켜주는데 엄청난 도움을 줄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모에 신경을 써야 하는 이유는 외모와 자존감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자신의 외모에 만족할수록 자연스럽게 자존감도 함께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찍부터 세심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오래 살기 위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신체적 조건을 유지하며 오래 삽니다. 자신의 건강을 스스로 관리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당신의 몸을 가장 소중한 자산으로 여기고 건강을 질병이 없는 상태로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와 기쁨이 가득한 삶을 의미하는 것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잘 관리된 몸과 외모는 만족감, 능력, 사회적 명성을 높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이라면 나이 들어서 외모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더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만약 나처럼 내 멋대로 살아도 아무런 아쉬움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면 반드시 외모에도 신경을 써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러 인간관계 책을 보면 사람들은 외관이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자신을 변화시켜 변신하라고 한다. 머리를 손질하고 옷을 고르며 말투를 바꾸면 당신은 변할 수 있다. 이때 허세를 부리지 말고 내면의 품격을 갖추도록 하라. 돈과 상표만으로 꾸미지 말고 귀족적인 세련됨을 갖추라. 여기에는 외모를 가꾸는 방법이 있다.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으로 나타나라. 구겨진 옷이나 냄새 나는 옷차림, 지저분한 신발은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는다. 깔끔한 모습만으로도 호감을 줄 수 있다. 또한 부드럽고 온화한 표정을 지어라. 표정은 이목구비보다 더 중요하다. 항상 유쾌하게 웃으면서 조금씩 변하는 표정, 변화는 사람을 여유 있게 만듭니다. 몸매보다는 올바른 자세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평소에 몸이 굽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며 항상 구부정한 자세에서 허리만 펴도 사람이 다르게 보입니다. 이에 건강한 식단과 운동으로 관리까지 하면 사람이 멋있게 보이고 실제로 자신감도 올라갑니다. 유행보다는 나에게 어울리는 옷을 입어야 합니다. 내 체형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규칙적인 운동과 생활관리, 충분한 단백질 섭취와 근력 운동을 통해 외모를 관리하면서 더욱 유쾌하고 밝게 살아간다면 분명 삶의 질은 좋아집니다. 끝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